안녕하세요, 제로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마니랜드에서 몰드를 구매했고 또 친구가 이제 미니 붕어빵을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쪼만한 마을에서도 조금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같이 구매한 몰드들을 한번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 쪼만한 마을에서 구매한 게 몇 가지 안 돼가지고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아마 할로윈 것 때문에 들어온 것 같은데 어, 요런 박쥐 모양 쉐이커 몰드를 하나 구매했고요. 이거랑 어항 몰드를 구매했습니다. 되게 높이가 높아가지고 어, 이것저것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몰드. 그리고 요게 미니 붕어빵 몰드입니다. 요런 작은 사이즈의 붕어빵 키링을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강아지 모양 요런 통통한 몰드입니다. 그립톡 만들 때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는데 레진이 진짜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쪼만한 마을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구매를 했고 마니랜드에서는 무료 배송이 오만 원이거든요. 그래서 그 기준을 꽉꽉 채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. 요거는 마니랜드님 영상 보니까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몰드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고양이 뭐 츄르 짜줄 때나 아니면 치약 짤 때 저도 써보려고 요 신상 몰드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, 또 요거는 전부터 구매하고 싶긴 했는데 고민하다가 구매한 클로버 모양 쉐이커 몰드입니다. 보통 저는 두 개씩 만드는 걸 선호해가지고 거의 다 두 개씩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마니랜드 자체 제작 몰드인데 젤리 곰돌이 몰드? 이름이 아 대왕 곰젤리 몰드. 레진이 꽤 많이 들어갈 것 같긴 하지만 진짜 엄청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두 개씩 구매를 했고, 요거, 요것도 마니랜드 자체 제작인 어항 몰드도 구매를 해봤습니다. 조만한 마을이 되게 높이가 높고 중간에 이런 선이나 기포 같은 이런 디테일이 있고, 마니랜드가 좀 더 단순한 디자인인데 뭔가 꾸미기에는 이게 더 편하지 않을까 한번 사용을 해보고 후기를 남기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기본적인 하트 쉐이커 모양 몰드입니다. 요거 B타입이 저는 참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주로 B타입을 저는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새로 들어온 신상 같은 데블 하트 쉐이커 몰드? 요거는 하나만 구매했어요.
그리고 마진님이랑 콜라보한 게 들어왔길래 요 아치형 이게 공장제 몰드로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요것도 구매를 해보고, 요거 미니 푸딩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약간 요즘은 핸드폰 줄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요런 미니 푸딩이나 미니 사이즈 달면 예쁠 것 같아서 하고, 요거는 거북이, 메론빵 거북이 그립톡 만들 때 쓸 수 있는 요런 거북이 모양 몰드 요것도 구매를 했고, 마지막으로 요거는 간호사 느낌이 나는 그런, 그런 몰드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사은품으로는 요런 귀여운 얼굴이 그려진 스티커가 들어있었어요. 그래서 마진님 몰드도 구매를 할 생각인데 약간 그 벌크로 구매하면은 이제 더 저렴한 것 같아가지고 한 번에 여러 개를 구매할지 좀 고민이긴 한데 너무 개인적인 얘기여가지고 아무튼 그 마진님 몰드도 조만간 구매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. 그 거북이 몰드인데 이렇게 새로운 이 메론빵 거북이 말, 이거 말고 새로운 거북이 몰드도 있고 뭐 거북이 트레이 몰드도 있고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달에 제가 여행을 가야 돼가지고 최대한 소비를 조금 자제하고 있는데 약간 아마 좀 참았다가 사고 싶은 게 이제 많이 생기면 한 번에 몰아서 이제 잔뜩 구매를 하고 또 나중에 마진님 몰드도 구매하게 되면 어, unboxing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unboxing 마치고 이제 영상에서 차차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